네, 유압회로 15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압회로 15번에서 좀 특별한 거는 무부하 회로를 만들기 위해서 2포트 2위치 밸브가 설치가 되었죠. 그래서 처음 작동을 시키면, 유압을 공급을 하면 Y3 솔레노이드 밸브가 off가 되어 있죠. off가 되어 있어서 지금 압유의 방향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압축유가 탱크로 빠져나가게끔 되어 있어서 relief 밸브의 힘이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그 압축유가 바로 그냥 탱크로 빠져나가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회로 내에 압축유가 작동유가 공급이 되지 않도록 하는 무부하 회로를 구성을 한 겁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항상 있던 counter balance 밸브여서 보통 이제 relief 밸브와 체크 밸브로 이제 구성을 하라 뭐 이런 요구사항도 있죠. 그래서 여기는 counter balance 밸브가 설치되어 있고요. 전진 시 미터 in으로 속도 제어를 하도록 속도 제어 밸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시퀀스 회로는 좀 간단한 회로가 되겠습니다. 이것도 뭐 일반적인 stepper 방식에 의해서 양솔 stepper 방식이죠. K1이 동작을 하면, 물론 이제 여기 지금 K1이 하나 빠지긴 했는데 K1 push 버튼을 눌러서 K1 릴레이가 자기유지가 되면 Y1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을 하는데 이때 같이 Y3도 작동이 되죠. 그래서 Y3 솔레노이드 밸브가 작동이 되면 여기가 차단이 되는 거죠. 차단이 되기 때문에 압축유가, 작동유가 실린더 전진하는 쪽으로 공급이 돼서 실린더가 전진하게 됩니다. 그 외에 이제 여기 있는 Y3가 off되었을 때는 무부하 회로가 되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전진을 완료하게 되면은 이제 LS2가 눌리게 되는 거죠. LS2가 눌리면 K2가 자기유지가 되고 K2 자기유지에 의해서 Y2가 작동을 합니다. 물론 후진할 때도 K2에서 Y3가 on이 되는 거죠. 그래서 후진할 때도 차단이 돼서 압축유가 쉽게 해서 요쪽에 있는 요 관로가 가운데로 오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공급이 되겠죠. 그래서 후진되도록, 물론 후진할 때는 체크 밸브를 통해서 이렇게 후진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압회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실질적으로 회로 구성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2포트 2위치 normal open 타입이죠. 예, normal open 타입의 2포트 2위치고요. 4포트 3위치 솔레노이드 밸브. 그래서 또 relief 밸브와 체크 밸브, 그리고 속도 제어 밸브죠. 예, 잘 보이진 않지만 속도 제어 밸브, 네, 잘 보이죠. 이제 속도 제어 밸브 요 위치에 전진시 미터 in으로 설치할 속도 제어 밸브를 이렇게 구성을 해놨습니다.
유압 공급원에서 T자에 연결을 한 것이고요. 지금 T자를 따로 쓰지 않고 압력 게이지에 있는 이 분할구를 이용해서 연결을 한 것이고, 그 포트 하나에서 relief valve 연결을 하였고, relief valve가 탱크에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펌프를 작동시켜서 현재 압력을 40바에 세팅을 했었죠. 제 모습에 가려져서 잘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의 라인을 E 포트죠. E 포트 2 위치, 요 위치에 지금 연결을 한 겁니다. A 쪽에 연결을 한 거고요. P 쪽을 탱크에 연결을 하는 거죠. 여기서는 사실상은 지금 A로 들어가서 T로 나왔는데 어차피 E 포트 2 위치이기 때문에 요 관로가 P로 들어가서 요 위쪽에 있는 관로가 탱크로 나와도 아무런 상관은 없겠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관로는 다시 4포트 3위치에 P단에 연결이 되었습니다. 네. 속도 제어 밸브입니다. 네, 속도 제어 밸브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설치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잘 보이죠? 그래서 실린더 위쪽에 체결을 하였고요. A단이 되겠습니다. 방향 제어 밸브의 A단을 속도 제어 밸브에 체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쪽을 여기 있는 압력 게이지 T 포트를 압력 게이지 겸용으로 사용이 되었고요. 나오는 관로를 relief 밸브의 P단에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분기되어서 나오는 요 라인 체크 밸브죠. 그래서 압력 유압 호스를 먼저 체결한 다음에 유압 호스에 체크 밸브를 이미지 때문에 보이지 않는데 압력이 지금 차여져 있어서 압력을 지금 제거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체크 밸브 내부에 압이 너무 세게 차여져 있는 거죠. 이러한 경우는 이제 이전 작업에서 내압이 너무 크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그냥 정지가 되었기 때문에 압력이 좀 세게 내부에 차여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그냥은 작업이 안 돼서 압력 제거기를 이용을 해가지고 제거를 한 거죠. 이 정도까지 압이 찼으면 매우 좀 센 압, 한 50바에서 60바까지 센 압이 체크밸브 내부에 작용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일단 내압을 빼줬고요. 아마 여기 소켓도 좀 이상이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됩니다. 예, 다시 한번 조이죠. 예, 이제 지금 이제 압이 제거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체크밸브를 유압 호스로 먼저 체결을 한 다음에 아마도 피팅이 약간 이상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유압 호스도 다시 압을 제거하고 있고요. 예, 이제 체결이 되어서 B 라인에, B포트죠. B포트 라인에 T자 피팅을 연결해 가지고 이쪽에 있는 지금 체크밸브 부분을 연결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relief valve에서 나온 T 포트죠. 아마 호스에도 약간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T자 피팅을 꽂아서 방금 전에 분기되었던 T자 피팅에다가 연결을 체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로 탱크 4포트 3인치 솔레노이드 밸브에 T자 피팅을 T자 관로를 유압 탱크에 연결하는 영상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유압 관로는 완성이 되었고요. 네, 전기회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푸시 버튼 스위치 연결이 되었고요. 네, 이어서 K3 A 접점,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이 K2 B 접점, K2 B 접점에서 나온 라인이 K1 릴레이, K1 릴레이를 거쳐서 나온 라인이 0V, 네, 자기유지 라인, 플러스에서 K1 A 접점, K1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이 K3와 K2 사이 연결이 되었고요. 플러스에서 LS2 A 접점, LS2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이 K3 B 접점, B 접점 거쳐서 나온 라인을 K2 릴레이, K2 릴레이 거쳐서 나온 라인이 0V, 플러스에서 K2 A 접점, 네, A 접점 거쳐서 나온 라인이 LS2와 K3 사이, 네, 지금 만지고 있는 라인이죠. 그 라인에 연결하시면 되겠고요. 네, 플러스에서 LS1 A 접점, LS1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이 K1 B 접점, 네, K3 릴레이 연결이 끝났고요. 플러스에서 K1 A 접점 거쳐서 나와서 Y1 솔레노이드 밸브에 연결이 되었고요.
예, 0V 처리를 미리 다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0V 처리를 따로 또 안 했죠. 여기까지만 하고 밑에 거는 안 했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에서 K2 A 접점을 거쳐서 나온 라인을 Y2까지 연결을 했고요. Y2가 잘 보이지 않는데 이 관로 아래쪽에 솔레노이드 밸브 연결을 한 것이고요. 플러스에서 K1, 이 무부하 밸브를 작동시키기 위한 그런 접점이죠. 플러스에서 K1 A 접점 거쳐서 나온 라인을 Y3 솔레노이드 밸브에 연결을 하였고요. 네, 같이 0V 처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플러스에서 K2 A 접점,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을 Y3로 가는 라인에 바로 체결을 하였습니다. 네, K1 요 끝단에 연결을 한 것이죠. 이렇게 해서 회로 연결은 다 체결이 끝났고요. 예, 동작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동작 영상 보여드리면 현재 무부하 상태가 진행이 돼서 압이 차지 않고 전후진 할 때는 40바로 맞춰놨었는데 운동에너지로 이제 전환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전진할 때는 30바 정도만 차고 위에 릴리프 밸브는 20바로 아마 세팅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압을 더 맞춰서 20바에 지금 전진 시 카운터 밸런스의 밸브 기능을 20바로 지금 세팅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회로가 작동하지 않을 때는 무부하 상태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유압회로 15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